대기자티비.
부모님 사례를 좀 여쭤보고 싶은데 진로 선택이라든지 수험생 과정에서, 수험 과정에서 부모님이 영향을 줬던 부분, 부모님이 도와주셨던 부분 한 가지만 알려주신다면요.
음, 음, 음. 아버지는 저한테 사실 관심, 약간 특히 이제 입시나 이런 거에 큰 관심이 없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 저도 정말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남들이 일반적으로 할 수 없는 뭔가 좀 더 원대한 꿈을 항상 갖기를 원했어요.
믿어서 그런 건가요? <laughs> 네네.
되게 멋진 사람으로 성장하는 걸 많이 원하셨어요.
음, 음, 음.
아버, 그 영향이 좀 지금의 저를 만든 데 가장 큰 영향을 많이 준 것 같고요.
어, 그래요?
그래서 사실 고등학교 때도 그렇고 중학교 때도 그렇고 뭔가 내가 계획대로 했는데 잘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때 실패를 한 거잖아요. 그래서 가서 아, 아버지한테 뭐 이런 이런 게 있었다 하면 그런 거 해도 충분히 괜찮다고, 그렇게 하더라도 뭐 나중에 너는 되게 잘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되게 낙관적으로 항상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근데 그때 그런 경험들이 지금도 그랬듯이 그냥 실패에 대해서 되게 무감각하고 충분히 수용할 수 있는 능- 그런 삶의 습관을 가진 게 정말 큰 것 같아요, 저로서는.
어, 어, 음,
네, 저는 이제 가장 감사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독서하는 습관을 제가 부모님께 배울 수 있었던 게 정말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감사하는 습관인데요. 이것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많은데, 일단은 중학교 때 뭐 이럴 때를 생각을 해보면은 저는 아빠, 뭐 엄마 아빠는 나보고 책을 읽으라고 하고 밖에서는 개그 콘서트를 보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은 아, 나도 개그 콘서트 보고 싶지 책을 읽기 싫잖아요.
보고 싶죠. 그럼요.
그래서 당연히 안 읽었죠. 저도 이제 들어가서 막 뭐 딴짓하고 그랬었는데 저는 기억에 나는 게 어느 순간 집에 갔는데 티비가 없어져 있었어요.
네.
음.
티비가 없어져 있고 어머니 아버지가 두 분이서 책을 읽고 있더라고요.
어. 근데 다른 분 같으면 배신감, <laughs> 배신감 느낀 거 아니에요?
어, 그래서 제가 뭐지? 어, 뭐지? 이게 뭔가 상황이 단단히 잘못된 것인가? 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부모님이 그게 어떤 철학이셨던 것 같아요.
어, 어.
아, 이러면 안 되겠다.
<gasps> 부모님이 깨달음이 있으셨나 보다.
무언가를 해야 될 것 같으면, 무언가를 해야 될 것 같으면 예, 본보기가 돼야 되겠다.
본보기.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아버지가 책을 먼저 읽으시고, 어, 나는 이 부분에서 이런 맥락이 되게 좋았다.
어,
너도 한번 읽어보면 어때? 이렇게 하면서 저한테 주시니까, 아, 뭐 아빠도 한번 읽어봤다는데 뭐 나도 한번 읽어볼까 하면서 읽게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가서 아빠랑 어, 나는 이런 게 좋았는데 뭐 이런 거 되게 인상 깊지 않았냐, 이렇게 부모님과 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었고, 그 덕분에 저도 독서하는 습관이 생겼던 게 중학교, 고등학교, 뭐 나아가서 지금까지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습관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
네네. 어, 네.
학부모님들이 뭘 할 수 있겠느냐라고 물어보셨으니까 저희가 그런 것에 대해서 질문을 되게 많이 받고 또 저 스스로도 공부를 되게 많이 해봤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 그건 것 같아요. 이제 학부모님들이 생각하시기에 뭐 이러이러한 방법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학생들한테 이거 이걸 해라 라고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럼 애들이 말을 안 듣죠.
음.
근데 그게 아니라 이러이런 게 좋다. 왜냐하면 내가 이거 이거 이걸 해보니까 이런 게 좋더라.
그러니까 우리 같이 해보면 어떻겠냐.
같이.
음,
같이 해보면 어떻겠냐. 이게 저는 되게 중요한 것
아.
음,
같아요.
지금 서울대 공개, 공대에 합격한 두 분이잖아요.
네.
근데 많은 학생들, 학부모님들이 사실 자연계 최상위권 하면 의대 먼저 떠올리실 것 같아요.
예, 예.
네.
어떻게 서울대 공대를 생각을 하게 됐고, 이, 여기를 들어왔을 때 자기가 생각했던 공대 이미지랑 좀 바, 비슷했던 부분, 그리고 다른 부분이 있으면 하나씩 짚어주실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울권에 있는 K대 의대를 합격을 했었고요.
아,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서울대 공대를 붙어가 가지고 선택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약간 고등학교 때부터 사실 뭐 스티브 잡스나 이런 실리콘밸리에 있는 그런 인재들을 보면서 미국에 나가서 나도 사업을 해보고 싶다, 어떤 기술자로서 성장하고 싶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고요.
네. 네. 음.
그, 그런 생각이 좀 서울대 공대를 선택한 데 되게 그 영향을 많이 미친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의대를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는 고등학교 때 물리가 너무 좋았어요.
네.
네, 정말로 저는 물리를 사랑했고요.
물리가요?
저는 혼자 막 물리책 이따만한 거 혼자 공부하고 그런 학생이었다 보니까 저는 물리가 너무 좋은데 이제 의대를 가는 거는 이상하잖아요.
네. 음.
난 물리가 좋으면 물리를 계속 해야지.
음.
그래서 저는 내가 물리를 계속 잘할 수 있는 데가 뭐가 있을까? 그냥 그런 생각을 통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선택을 했었던 것 같고요.
네. 네.
한국보다는 외국에서 생활을 하는 거를 더 많이 고려를 하고 있는데요.
네.
그럴 때 있어서 저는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직업 중에 하나가 엔지니어인 것 같아요.
음.
사실 이제 현실적으로 말했을 때 이제 아시아인, 동양인으로서 외국에서 살아나갈 때 분명히 인종차별이라든지 좋은 대우에 대해서 고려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런 측면에서 생각했을 때 엔지니어가 되어서 나의 확실한 기술력과 능력이 있다면 어느 나라에 가든 나, 나를 되게 대우해주고 또 내가 가진 능력을 제대로 대우받으면서 어, 어디서든 되게 멋지게 살아갈 수 있지 않나, 그런 측면에 있어서 공학을 선택한 것이 어, 되게 좋은 선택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요즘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음,
학과를 선택했었을 때 기준점 어떻게 추천할 수 있을까요?
음, 그렇죠.
만약에 수험생이다. 그러면 공대를 막연하게 생각했었을 때 전공을 선택하지 못해서 고민하는 친구다.
음,
이제 전공을 선택하려고 한다.
음, 음,
그러면 어떤 부분에서 고려를 하면 좋을까요?
저는 한 두 가지 정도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먼저 첫 번째로는 고려해야 될 게 저는 두 가지가 밸런스가 잘 맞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네. 두 가지.
그 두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는 나의 선호, 그리고 두 번째는 시장의 요구.
음.
이게 둘 다 필요한 것 같아요.
중요하죠. 중요하죠.
네, 그러니까 근데 보면은 거의 두 개 중에 하나만 보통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케이스는 아, 전 너무 이게 좋으니까 이것만 너무 하고 싶어요.
어.
근데 그게 시장에서 전혀 관심이 없는 주제예요.
어.
그러면 아, 물론 내가 좋아하는 거 하면서 살 수 있겠지만 되게 인생이 힘들어지는 거죠.
나중에 졸업 후의 현황이라든지.
네, 그게 힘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아, 요즘 코딩이 핫하다고 하던데 저도 무조건 코딩하고 싶어요.
어. 네.
근데 생각보다 코딩이라는 거는 성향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코딩이 잘 맞는 성향이 분명히 저는 존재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요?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를 모두 잘 고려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시장에서 무엇을 요구하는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럼 나는 뭔지, 나는 무엇을 좋아하는지, 이것을 최대한 같이 고려를 해서 이 두 가지가 잘 맞아 떨어졌을 때 제일 좋은 아웃풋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
네. 음. 음.
그리고 두 번째 맥락은 뭐냐면 너무 그렇게 학과를 이렇게 딱 카테고리처럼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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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나눠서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막상 공부를 해보면 생각보다 공부를 깊게 하면 그 학문들은 결국 다 만나게 되더라고요. 제가 경험해 보니까.
그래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재료랑 어, 전기랑도 되게 비슷한 부분이 많고, 전기랑 컴퓨터공학도 되게 비슷한 부분이 많고, 또 심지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의료 에이아이를 지금 공부하고 있다 보니까 의학이란 네, 의학이랑 공학도 나중에 가면 서- 결국 만나게 돼요.
어. 네. 맨 처음에는 재료공학이었는데. 맞나요? 어.
그러니까 학과를 선택할 때 당연히 나한테 잘 맞는, 그리고 시장이 좋아하는 거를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너무 막 아, 기계공학이면 무조건 기계만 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기보다는 좀 더 폭 넓게 이게 주로 이런 학문을 다룬다, 이런 게 나랑 좀 잘 맞는 것 같다, 이렇게 조금 어, 이렇게 카테고리를 좀 이렇게 스무스하게 나누는 그런 관점도 저는 필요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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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어린 연령, 중학생이나 초등학생이라면 학과에 대한 정보를 좀 얻고 싶다. 공대에는 어떤 전공이 있고 어떤 활동을 하고 진로라든지 관련해서 졸업 후에는 어떤 현황들이 있는지는 좀 살펴보고 싶다면 관련해서 추천해 줄 만한 뭐 사이트라든지 정보 소스들이 있을까요?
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테드라는 강연 플랫폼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일단 거기가 이제 번역도 되게 잘 되어 있는 편이다 보니까 그냥 테드 강연 같은 거를 보면은 굉장히 전문성 있는 것들을 대중들을 위해서 이렇게 강연을 하는 플랫폼이다 보니까 물론 어렵지만 그래도 최대한 아, 그- 그럼 영어 공부도 되고 얼마나 좋아요.
네. 네. 그걸 또 영어로 또 들어야 되겠네요. <laughs> 그렇죠.
네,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주다 보니까 그 공학이라기보다는 그 공학을 통해서 사회에 무슨 가치를 내가 펼칠 수 있는지 이런 거를 되게 많이 배우는 것 같고요.
네. 어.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서울대학교 공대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공대 웹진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 웹진에 들어가면 거기도 이제 그 서울대 공대를 졸업하고 난 선배님들이 어떻게 살고 계신지, 사회에 나가서 무슨 일을 하고 계신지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세요.
음.
에이아이 쪽으로 조금 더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 에이아이 쪽에 일하는 사람들의 유튜브를 되게 많이 참고했던 것 같아요.
음.
예를 들면 뭐가 있냐면 십오 년도, 제가 정확히 십칠 년도인가요? 그때 이제 알파고가 한국에서 이세돌이랑 붙었잖아요. 근데 그 십육 년도에 근데
십육 년.
음.
그 알파고에서 그 알파고 핵심 알고리즘을 만든 그 외국인이 있어요.
네.
그 외국인이 이제 유튜브를 하는데 본인이 어떻게 해서 본인이 생각하는 에이아이랑 뭐 본인의 하루의 삶이라든지 안 그러면 딥마인드라는 그 알파고 만든 회사에서 뭐 어떤 회의를 하고 또 어떻게 뭐 에이아이는 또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이런 다양한 얘기들을 하거든요.
어. 어.
그래서 그런 유튜브 보면서 아, 실제로 내가 저런 직업을 가졌다라면 뭐 저런 삶을 살 수 있겠구나. 안 그러면 저런 사람들과 네트워크를 형성하면서 정말 재밌게 살 수 있겠구나.
음.
그렇게 좀 많이 그, 그걸로 정보를 되게 많이 얻은 것 같아요.
음.
아니면 해외에 계신 뭐 공대 교수님들의 하루 브이로그라든지 이런 거를 좀 많이 봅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많이 추천합니다, 사실.
어, 간접 체험을 통해서 나의 미래를 생각을 떠올릴 수도 있는 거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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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아로리를 사실 추천을 하고 싶거든요.
네.
아로리를 통해서 많은 학생들, 뭐 서울대 아, 검색을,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시면 아로리 사이트가 있는데요. 거기서 학생들이라든지 학부모님들을 위한 가이드가 많이 나와 있으니까요. 진로에 대해서 찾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공대를 직접 다녀보니 많은 분들이 공대하면 떠오르는 선입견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거에 대한 좀 질문 좀 드릴게요.
네.
많이 학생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실험 실습이 너무 많아서 거의 랩실에서 거의 많이 산다. 정말 많이 다른 학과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치열한 삶을 산다. 이런 인식들이 있는데 맞는 건가요? 어때요? 맞는 것 같아요?
그거는 맞다고 봅니다, 저는.
맞, 맞아요.
<laughs> 예.
그 실험실 같은 경우는 특히 재료공학부 같은 경우에는 실험이 좀 중요한 편이라 가지고 그 저희가 이제 재료 실험 일, 재료 실험 이가 이제 삼 학년 때 전공으로 인해 아주 악명 높은 그런 실험인데요.
많이 있죠. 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 어떤 시편이라는 거를 만들어 가지고 그것의 구조를 분석하는 실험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가 이제 한 한 달이 넘게 걸리는데 중간에 시편을 잘못 만들면 이 시편이 깨져요.
음.
그럼 깨지면 어떻게 해요? 다시 만들어야 돼요.
다시 만들어야 돼요.
네, 근데 이게 한 달이 걸리는 시편인데 한 삼 주가 지났는데 깨져요. 그러면 그 일 주 동안 한 달치를 다시 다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날 새는 거네요?
네, 저는 그래서 주말에 나가가지고 이제 이 시편을 만들면서 아, 나는 왜 이 시편을 만들지 못해가지고 주말까지 나와서 실험을 하면서 고생을 하나 그런 생각을 하곤 했었습니다.
아, 어,
음, 음.
어,
약간 좀 이거를 조금 더 종합적으로 얘기를 하자 보면 뭐 자연대에서 공부하는 수학이랑 물리랑 다르게 공대의 실험 과목이나 안 그러면 특히 과목 중에 뭐가 좀 많냐면 본인이 공부한 거를 실생활에 응용하거나 안 그러면 실제 제품에 응용을 해봐서 너네들이 직접 고생을 해봐서 그걸 한번 느껴봐라 좀 그런 느낌의 수업들이 되게 많아요.
네네. 음,
그래서 아까 이런 시편 얘기가 너무 좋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로봇이 있어요.
음,
그러면 이 로봇이 뭐 저기 통과하고 여기 통과하고 최종적으로는 어디까지 가야 되는데 너네들이 한번 그렇게 되게끔 뭐 코드를 짜봐라든지 안 그러면 그렇게 되게끔 뭐 다리라든지 바퀴를 한번 만들어 보라든지 그런 류의 수업이 되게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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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그거를 이제 듣고 나면 아 이렇게 공부한 게 이렇게 쓰일 수 있구나라는 뭐 새로운 관점이 트이죠.
두 번째는 남학생의 비율이 여학생보다 월등히 많다라는 인식이 또 있잖아요. 그거 맞는 건가요? 어때요?
그것은 슬프게도 현실이 맞죠.
마현실이에요. <laughs> 네, 어느 정도일까요?
아니라고 말하면 거짓말이니까.
체감하기가? 공대 뭐죠? 그 아, 아름 그래요.
과마다 좀 다릅니다, 제 생각에는.
과마다 좀 달라요.
<laughs> 예.
네.
그 기계과가 가장 좀 남자들이 많고요. <laughs> 예, 예.
많아요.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이제 컴퓨터공학부에 좀 그런 뭐, 뭐 남녀 성비가 어떻게 되냐라고 어떻게 좀 프레임 씌워서 얘기할 그거랑 무관하게 정말 그냥 되게 많은 여학생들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요.
되게 예, 예.
네네. 공대에서 좀 어느 정도 학업을 잘 이어가기 위해서는 물리랑 수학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인- 많이 맞다는 의견인 것 같아요. 덧붙여서 좀 얘기를 해주면요.
네, 저는 사실 뭐 물리 수학이 중요하냐라는 질문에 많은 학생들이 아니요라는 대답을 듣고 싶어 하는 것 같지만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제가 질문했나요, 지금? <laughs> 어.
당연히 물리와 수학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네.
그리고 공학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어떤 수학이라는 언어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제품을 만들어내거나 내가 원하는 모델을 만들어내는 것이기 때문에 수학적으로 아주 탄탄하지 않으면 사실은 저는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많은 학생들이 요즘 코딩에 되게 관심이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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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중에서도 사실 에이아이 쪽에 가장 관심이 많은데 사실 에이아이는 그냥 수학이에요. 정말 그냥 에이아이는 수학 그 자체예요. 그래서
맞아요.
어.
나는 에이아이를 하고 싶은데 수학이 싫어요 라고 하면은 아 이거는 정말 좀 힘든 거죠.
네네. 네.
저는 외국에 나가서 살고 싶은데 외국어는 배우기가 싫어요. 뭐 이런 정도의 어, 이야기라고 저는 느껴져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
코딩을 잘하면 되게 유용합니다. 그러니까 요즘엔 코딩이라는 게 컴퓨터공학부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저도 기계공학과나 뭐 재료공학부, 공대 외에 정말 많은 과에서 코딩이라는 게 기본 실력으로 쌓이는 거거든요.
네네.
약간 지금 이제 영어가 점점 특별한 능력이 아니라 영어를 하는 게 기본 능력이 돼가듯이 코딩을 잘하는 것도 이제 점점 그렇게 일반화 돼가고 있는 추세예요.
네네. 예.
그래서 요즘에 또 중고등학생, 심지어 초등학생도 코딩, 간단한 코딩 교육을 받더라고요.
배워요.
예, 그래서 중고등학교 때도 좀 코딩 교육에 있어서 탄탄함을 갖추면 대학 와서도 본인이 하고 싶은 걸 하고 공부하는 데 훨씬 수월하지 않을까.
네, 맞아요. 네.
영어도 잘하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요?
<laughs> 예, 예.
영어도요? 원서를 많이 봐서?
그러니까 교수님들이 영어로 수업을 많이 하고요.
<gasps> 그래요?
수업 재료도 영어로 많이 되는 것도 정말 많고요. 그리고 일, 학년 때는 안 그럴 수 있겠지만 삼, 사 학년 때 이제 조금 더 깊은 공부를 하게 되다 보면 한글 자료를 아예 못 찾아요.
어. 네네.
그렇기 때문에 예, 예.
관련 자료를 찾으려면, 네.
그래서 영어로 된 이제 전공 서적을 읽어야 되다 보니까 영어 능력이 되게 중요하죠, 사실.
네. 흔히 근데 물리나 화, 뭐, 물리나 수학을 잘하는 친구들은 영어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 국어나 영어를 좀 못하는 경우들이 좀 많은데, 그렇죠.
음,
그걸 다 멀티로 잘하는 친구들이 인정을 받는 거네요.
제가 이제 과학고 출신이고 제가 전형적으로 이제 영어를 제가 서울대에서 거의 제일 못하는 그룹에 속해 있었거든요.
어때요? 네. 네네.
실제로 이제 기초 영어라고 이제 텝스가 뭐 이백 점대였어요, 제가. 그랬는데 정말 고생을 많이 했죠. 왜냐하면 말했다시피 이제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네이버는 더 이상 저희에게 정보를 주지 못해요.
음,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구글로 영어로 이제 검색을 해야지만 학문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게 되더라고요.
아, 아, 네.
그러니까 한글로 이미 검색을 한다는 것은 누군가가 영어로 돼 있는 정보를 한글로 바꿔놓은 것을 저희가 흡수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시간차가 있겠죠.
네, 시간차가 있고 또한 그 누군가가 분명히 자신의 언어로 이제 다시 해석을 해놓은 것이기 때문에 분명히 어떤 이런 버퍼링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끝으로 공대, 우리 아이 공대에 보내고 싶다. 내지는 내가 공, 이공계의 학도로서 잘하고 싶다.
음,
아, 성장하고 싶다. 이런 학생과 학부모님들한테 오늘 못다한 말씀 포함해서 마지막 들려주고 싶은 메시지를 한마디씩 덧붙여 준다면요.
음, 음. 어떤 공대 관련된 그런 과들이 조금 더 더 중요하게 되고 또 에이아이 관련된 것도 중요하게 되면서 엔지니어들이 충분히 멋지게 살 수 있는 삶이 한국에서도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음.
그래서 어떤 공학을 공부하고 또 공학을 전공하고 나서 엔지니어로서 사는 것도 충분히 가치 있고 또 본인이 어떤 살고 싶은 삶의 가치관과 충분히 얼라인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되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뭐냐면 생텍쥐페리가 한 말인데요.
네.
이제 배를 짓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에 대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배를 짓고 싶으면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일단 뭐 사람들을 모은다든지 아니면 뭐 나무를 준비한다든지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근데 생텍쥐페리가 말한 거는 배를 짓고 싶으면 가장 먼저 광활한 바다를 보여줘라, 이런 얘기를 해요.
음.
저는 이게 되게 공대를 가고 싶은 것에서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다들 어떻게를 많이 물어보세요.
맞아요. How to.
공대 어떻게 가야 되냐,
어.
음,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
네.
근데 그거는 사실 그렇게 대단히 어려운 방법이 아니에요. 배 짓는 거 다 정해져 있잖아요. 순서에 맞게 천천히 하나씩 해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거보다는 넓은 바다를 보고 가슴이 뛰고 내가 왜 저걸 정말 꼭 해야 하는지, 내가 왜 정말 공대에 가고 싶은지
음.
음, 음, 음,
그걸 먼저 스스로 생각을 해보고 또 학부모님이라면 학생들에게 그런 걸 먼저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너무 how to에만 집착하지 말라.
How to보다는 내가 그럼 대체 왜 공학을 하고 싶은지.
네.
또
How to는 이 책을 통해서 확인하면 되고.
예,
아, 그럼요. 뭐 how to는 사실 공부 뭐 인터넷에 가면은 뭐 공부 어떻게 하라 A to Z 뭐 얼마나 많아요.
<laughs> 네네. 맞아요. 네, 오늘 두 분의 말씀이 이공계 인재를 꿈꾸는 많은 학생과 학부모님들께 도움을 주셨을 것 같습니다. 장시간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기자 티비.